마음 위로 번지 난 나의 비밀 정원.
둘, 셋, 찾아 오마이걸. 안녕하세요, 오마이걸입니다.
살짝 설렜어 난.
오늘의 주인공은 서정적인 멜로디, 동화 같은 가사로 사랑받는 명곡부자 오마이걸입니다. 이천십오 년 더블유엠 엔터테인먼트의 첫 번째 걸그룹 오마이걸이 데뷔합니다. 미니 일 집의 타이틀곡 Cupid는 신나는 브라스 사운드가 인상적인 곡으로 그룹 이름에 걸맞는 소녀스럽고 귀여운 컨셉으로 대중들에게 오마이걸의 첫인상을 각인시켰습니다. 시월 오마이걸이 미니 이 집 Closer를 발매합니다. 타이틀곡 Closer는 서정적인 멜로디와 동화적인 스토리텔링으로 호평받았죠. 이후에는 걸그룹 최고의 숨은 명곡으로 꼽히며 오히려 활동이 끝난 후에 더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이천십육 년 오마이걸이 미니 삼 집 핑크 오션으로 돌아옵니다. 타이틀곡 Liar Liar는 신인 특유의 발랄한 매력을 엿볼 수 있는 곡으로 인라인 신발 등의 독특한 의상으로도 주목받았죠. 또한 비원에이포의 진영이 프로듀싱한 수록곡 한 발짝 두 발짝이 큰 사랑을 받으며 지금까지도 명곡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오마이걸은 두 달 만에 리패키지 앨범을 발매하며 활발한 활동을 이어갑니다. 타이틀곡 Windy Day는 기존의 청순 컨셉에 인도스러운 비트가 더해져 오마이걸에게 카레돌이라는 별명을 붙여주기도 했는데요. 오마이걸은 Windy Day 활동으로 전작에 비해 괄목할 만한 음원 성적 성장을 보여주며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오마이걸이 여름을 맞아 스페셜 싱글을 발매합니다. 파파야의 원곡을 리메이크한 타이틀곡 내 얘길 들어봐는 하하와 스컬이 피처링으로 참여해 화제를 모았으며 중독성 있는 멜로디로 자체 최고 음원 성적을 기록하는 등 뜨거운 반응을 얻었습니다. 또한 데뷔 이후 처음 엠카운트다운 일 위 후보에 오르며 높아진 인기를 증명했죠. 이천십칠 년 오마이걸이 약 여덟 달의 공백기를 깨고 미니 사 집으로 돌아옵니다. Coloring Book은 기존 오마이걸의 발랄한 컨셉의 계보를 잇는 곡으로 여전한 고퀄리티를 보여주며 오마이걸의 컴백을 기다렸던 많은 대중들에게 반가운 앨범이었죠. 이듬해 일월 오랜 공백기를 가졌던 오마이걸이 야심차게 준비한 미니 오 집을 발매합니다. 아련한 분위기가 돋보이는 타이틀곡 비밀정원은 Closer를 이은 오마이걸 몽환 컨셉의 정점을 찍은 곡으로 대중들로부터 뜨거운 반응을 얻으며 멜론 차트 이 위라는 역대급 음원 성적을 기록했습니다. 오마이걸은 비밀정원 활동으로 데뷔 이후 첫 음악방송 일 위를 차지하며 본격적인 대세 반열에 올랐습니다.
효정, 비니, 아린으로 구성된 오마이걸의 첫 유닛 오마이걸 바나나가 데뷔합니다. 오마이걸 바나나는 기존 오마이걸의 귀엽고 발랄한 컨셉을 최대치로 끌어낸 유닛인데요. 타이틀곡 바나나 알러지 원숭이는 게임을 연상시키는 chiptune 비트와 귀여운 가사의 곡으로 화제를 모았습니다. 비록 다소 난해한 컨셉으로 당황스럽다는 반응도 있었지만 이후에는 다른 그룹에서 볼 수 없는 오마이걸만의 독특한 컨셉으로 팬들에게 사랑받는 곡 중 하나가 되었죠. 구월 오마이걸의 미니 육 집 Remember Me가 발매되었습니다. 타이틀곡 불꽃놀이는 오마이걸이 처음으로 시도하는 빠른 템포의 카리스마를 엿볼 수 있는 곡이었는데요. 오마이걸은 불꽃놀이 활동으로 음악방송 일 위를 차지하며 이제는 대세 그룹으로 확실히 자리 잡았음을 보여주었습니다. 그해 오마이걸은 처음으로 주요 시상식에서 트로피를 차지하는 성과를 거둡니다. 한국 대중음악 시상식에서 본상을 수상하며 조금은 느리더라도 결국은 좋은 결과를 얻는 대기만성형임을 증명했죠. 이천십구 년 오마이걸이 드디어 정규 일 집을 발매합니다. 타이틀곡 다섯 번째 계절은 마치 시 같은 가사와 서정적인 멜로디가 특징인 곡으로 그동안 쌓아왔던 서정성과 몽환 컨셉의 끝을 보여주었죠. 오마이걸은 이 활동으로 음악방송 삼 관왕을 차지하며 이제는 어엿한 대형 그룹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오마이걸이 여름을 맞아 리패키지 앨범과 함께 돌아왔습니다. 타이틀곡 번지는 오마이걸만의 발랄한 컨셉과 대중적인 멜로디가 돋보이는 곡으로 전작에 이어 좋은 성적을 이어갔죠. 또한 데뷔 이래 처음으로 지상파 음악방송 일 위를 거머쥐며 꾸준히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팔월 오마이걸이 Mnet의 걸그룹 서바이벌 프로그램인 컴백전쟁 퀸덤에 출연합니다. 잔인하기로 소문난 서바이벌 프로그램인 만큼 방영 전부터 많은 팬들의 걱정을 사기도 했는데요. 그러나 오마이걸은 사극풍 컨셉의 데스티니 무대를 찰떡같이 소화하며 화제의 중심으로 떠올랐습니다. 또한 쟁쟁한 출연 그룹들 사이에서 이 위라는 높은 성적을 거두며 큰 팬덤 성장을 이뤄냈죠. 그해 오마이걸은 연말 시상식에서 데뷔 이후 가장 많은 상을 수상합니다.
네, 우선 저희가 이천십구 년도에도 많은 사랑을 받았는데 이천이십 년도에도 이렇게 기대되는 걸그룹 뽑히게 되어서 너무너무 영광이고요.
올해 브랜드 대상 여자 아이돌 부문, 대한민국 퍼스트 브랜드 대상 여자 아이돌 부문, 소리바다 베스트 K뮤직 어워즈에서는 신한류 아이콘상을 수상하며 명실상부 대세 그룹임을 입증했죠. 이천이십 년 오마이걸이 미니 칠 집 Nonstop을 발매합니다. 타이틀곡 살짝 설렜어는 오마이걸만의 발랄한 컨셉에 대중적인 멜로디가 더해진 곡으로 오마이걸에게 데뷔 이래 처음으로 멜론 차트 일 위와 함께 그해 연간 차트 십육 위라는 높은 성적을 안겨줍니다. 수록곡 Dolphin 역시 타이틀곡 못지않게 많은 사랑을 받으며 높은 음원 순위를 기록했죠. 오마이걸은 살짝 설렜어 활동으로 음악방송 팔 관왕을 차지하며 본격적인 전성기의 시작을 알렸습니다. 구월 유아가 오마이걸 멤버들 중 처음으로 솔로 앨범을 발매합니다. 디즈니 넘버를 연상시키는 타이틀곡 숲의 아이는 마치 숲의 요정 같은 컨셉과 유아의 뛰어난 보컬, 댄스 실력으로 많은 주목을 받았는데요. 또한 솔로로서는 손에 꼽힐 정도의 준수한 음원 성적을 기록하며 성공적인 솔로 활동을 마쳤습니다.
그해 오마이걸은 연말 시상식에서 데뷔 이후 가장 많은 상을 휩쓸었습니다. 소리바다 베스트 K뮤직 어워즈 본상, 올해의 브랜드 대상 여자 아이돌 부문, 멜론 뮤직 어워즈 탑텐, 골든디스크 어워즈 디지털 음원 본상, 가온차트 뮤직 어워드 올해의 가수상, 서울가요대상 본상으로 무려 육 관왕을 기록하며 최고의 한 해를 마무리했죠.
영광스럽고 너무 행복한 기분이고요. 어, 항상 믿어주시는 우리 크리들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오마이걸이 미니 팔 집 디어 오마이걸로 돌아왔습니다. 타이틀곡 Dun Dun Dance는 메가히트곡 살짝 설렜어를 잇는 누디스코 장르의 신나는 곡으로 티저가 공개되었을 때부터 많은 관심을 모았는데요. 발매 이후 쟁쟁한 라인업 속에서도 역시나 차트 상위권을 기록하며 연속 히트를 이어갔습니다. 좋은 멜로디, 서정적인 가사로 수많은 명곡을 탄생시키며 팬들뿐만 아니라 많은 대중들에게 사랑받고 있는 오마이걸. 이제는 육 주년을 맞아 어엿한 장수그룹이 되었는데요. 십 년, 이십 년 더 오래 갈 수 있도록 앞으로의 활동도 저희 달고나가 응원하겠습니다.